안녕하세요. 속풀이짬뽕 알뜰세트입니다. 얼마 전 블라인드엔 네오플 직원이 결혼식 당일에 파혼한 걸 목격했다는 글을 올립니다. 남자 지인이 결혼한다고 해서 12시 예식이라 미리 가려고 이동 중이었는데 예식장에 오지 마라고 카톡이 왔다는데요. 뭔 소린가 해서 수소문했더니 파혼이었다고 합니다. 파혼 사유는 상대 쪽 집안 반대였다고 하는데요. 예식장에서 조건으로 상대 부모가 시비 걸어서 부모님끼리 대판 싸우고 결혼 물리자고 했다고 합니다. 넷마블 직원이 혹시 제주도에서 출발한 건 아니지? 라고 묻자 네오플 직원은 통화 내에 눈물을 흘리는데요. 설마 김포공항서 내린 후 받은 거냐고 묻자 네오플 직원은 다시 제주행 비행기를 끊는 중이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토탈 에너지스 직원이 이거 조상이 봉인 뚫고 허겁지겁 와서 도운 거 아니냐고 묻자 조상님은 무슨 죄를 지어서 봉인 당한 거냐는 이야기도 함께 나오는데요. 그러자 포스코 E&C 직원은 본인이 본 최고 사례를 이야기해줬는데 결혼식 당일 와이프 쪽 사람들이 이제까지 본 사람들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남자가 벙쪄서 이게 무슨 일이냐 알고 보니 상견례부터 이제까지 만나온 여자 쪽 가족들이 전부 다 알바들이었다고 하는데요. 일단 결혼식은 하고 결혼식 끝나고 여자 신부 화장도 안 지운 채 식장 앞 카페 가서 여자가 나 지금 사기 혐의로 수배 중이다 라는 실토를 했다고 합니다. 자초지종 다 듣고 남자가 여자 끌고 경찰서에 갔고 남자는 이후 아직까지 결혼을 안 하고 있다는데요. 조상님들이 봉인당했는지 이 악물고 안 도와준 케이스들이 아닌가 싶은데 도와준 케이스들도 많습니다. 이번엔 조상님들이 열정페이로 도와준 사람들을 모아봤습니다. 그럼 한번 볼까요? 첫 번째는 올리브영 사건입니다. 2018년 여자친구한테 정 떨어지는데 정상인가요? 라는 글이 12월 26일 네이트판에 올라옵니다. 본인은 20대 후반 남자로 오늘 여친에게 정이 떨어지는 본인이 정상인지 물으려고 글을 쓴다며 시작하는데요. 오늘 크리스마스라 여자친구와 데이트를 하려고 만났는데 여친이 토너를 사야 된다고 올리브영에 들렀다고 합니다. 크리스마스이기도 하고 세일 같은 걸 크게 하는 것 같아서 사람도 많고 정신없는 와중에 여친이 찾는 제품을 꺼내달라고 알바를 불렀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알바가 초보인 건가 아니면 정신이 없어서 그런가 좀 헤맸다고 합니다. 기다려달라 그러고 다른 직원들한테 물어보고 다니는데 다들 정신이 없는지 그 알바가 묻는 말에 건성으로 대답을 해줘서 그 알바는 물건이 어디 있는지 계속 헤맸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글쓴이와 여자친구는 계속 기다렸다고 합니다. 글쓴이는 그러려니 하고 기다리는데 알바가 찾다 찾다 못할 것 같은지 다시 다른 일 하고 있는 다른 직원에게 이 제품 어딨냐고 물어봤다는데요. 그 직원이 거기 없어요, 잠깐만요 이러고 그 제품을 가지러 갔는데 여자친구가 그 뒤에다 대고 저기요, 무슨 여기는 제품을 제대로 알고 있는 직원이 한 명도 없어, 매장 관리를 어떻게 하길래? 딱 이렇게 반말로 신경질적으로 말을 했다고 합니다. 막판에는 거의 12조로 아니 그럼 토너가 어딨는데, 야 말을 해, 너가 재고가 있다며, 이런 식으로 반말을 막 했다고 하는데요. 알바는 얼굴이 빨개진 채로 죄송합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만 반복하고 있고 결국 받긴 했는데 다른 직원도 굳은 표정으로 찾던 물건을 그냥 앞 매대에 내려놓았다고 합니다. 집에 돌아오는 길에 생각이 많아졌다며 점원들이 우릴 어떻게 생각할까 부끄러웠다는데요. 그러면서 이런 일로 헤어져도 정상인가요? 라고 물으면서 글을 마무리했는데 이 글은 어마어마하게 많은 추천수를 받았고 이런 일로 안 헤어지면 도대체 무슨 일로 헤어지려고 하냐며 저런 여자랑 결혼하면 님 자식도 똑같이 큰다는 이야기를 듣기도 합니다. 다음은 아이폰 카페에 올라왔던 친형 파혼썰입니다. 2022년 12월 19일자로 올라온 상견례 썰인데요. 글쓴이는 지난 주말에 친형이 6년 동안 만난 여자친구분과 결혼을 위해 상견례를 가졌다고 합니다. 결혼식은 양가 합의하에 소규모로 치룰 예정이었지만 문제는 혼수였다고 하는데요. 형 직장이 분당에 있어서 아버지께서 분당에 아파트를 하나 마련해 주신다고 했는데 글쓴이네 아버지 요구사항은 정자동 쪽 아파트 해줄 테니 신부 쪽에선 형 출퇴근과 결혼 후 이동수단으로 그랜저나 쏘렌토를 해달라고 하셨다고 합니다. 그때 분위기가 이상하게 바뀌더니 예비 장인 장모께선 아파트 공동 명의를 해준다면 소나타까진 고려하겠다고 하는데 사랑으로 결혼한다곤 하지만 돈 앞에서 서로 인상 찌푸리고 완전 갑분싸가 되었다고 하는데요. 아버지는 집에 가시는 내내 불만만 토로하셨는데 예비사돈에 섭섭하다고 했다고 하며 이러다 결혼까지 파토나는 거 아닌지 걱정되네요 라며 마무리를 합니다. 그러고 얼마 후 후기글이 올라왔는데 결론부터 이야기하자면 파혼을 결정했다고 합니다. 상견례 자리 이후 형수님으로부터 지속적으로 연락이 왔는데 공동명의가 그렇게 어려운 거냐, 요즘 남들 다 하는데 왜 안 되는 거냐, 공동명의는 서로 허튼 짓 하지 않도록 하려고 하는 거다, 너무 돈으로만 생각하는 거 아니냐, 그래서 우리도 차 해준다고 하지 않았냐, 우리 딸도 곧 취업하면 집안에 보탬 될 수 있다 등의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통화 후 아버지께서는 이런 집안은 상대하는 것 자체가 시간 낭비라며 엄청 혼을 냈다며 집안 경사 보는 줄 알았다가 갑분싸에 글쓴이도 눈치 보며 다니게 되었다고 하네요. 다음은 결혼식 준비가 다 과소비라고 하는 남친과의 파혼썰입니다. 결혼 준비 중에 싸운다는 것이 남 이야기인 줄 알았는데 제 이야기가 되었다며 글이 시작되는데요. 역시 결혼은 돈이 문제였다며 서로 직장인이다 보니 플래너를 끼고 결혼 준비를 했다고 합니다. 이때부터 플래너를 왜 꼈냐, 인터넷 좀만 검색해도 좋은 홀 많다, 발로 뛰면 싸다 등등 잔소리를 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너도 직장인이고 나도 직장인 아니냐며 홀 찾기 쉽지만 토요일까지 일해서 일요일에 알아보려면 정신없고 피곤할 것 같아서 플래너 꼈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수긍을 하더니 이것저것 다 빼려고 했다는데요. 일단 예물 예단을 빼자고 해서 그거 생략은 찬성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웨딩 촬영도 어차피 한 번 보고 안 볼 거라며 생략했다는데요. 신부 화장도 집에서 하고 가면 되니까 생략하자고 했다고 합니다. 청첩장도 휴대폰 없는 사람 없으니 모바일로 보내자고 생략했다고 하며 주례사도 생략했고 집에 있는 양복으로 여자도 정장 스타일로 하면 된다며 한복도 생략했고 신혼여행도 국내 여행으로 가자고 했다고 합니다. 게다가 집은 지가 해온다고 해놓고서는 결국 집값이 비싸서 현재 글쓴이가 살고 있는 집에서 살기로 했다고 하는데요. 결론은 결혼 준비 비용 처음부터 지금까지 글쓴이 돈으로만 했다며 남자친구는 돈 한 푼도 안 냈다고 합니다. 문제는 이게 아니라 너무나도 다 빼자는데 이 결혼 왜 하나 싶고 파혼 생각이 들었다는데요. 요즘은 집에서 간소하게 결혼한다며 글쓴이가 자꾸 욕심을 부린다고 했다고 합니다. 그냥 평범하게 홀 잡고 거창하게 말고 결혼식 하자는 건데 남자 쪽에서는 100이면 충분하다고 하는데 글쓴이가 알아봤을 땐 2000 정도 계산이 됐다는데요. 벌써 그 남자를 안 지 5년 되었지만 어제 끝내자고 했다고 합니다. 글쓴이네 부모님도 잘했다고 그렇게 말릴 땐 고집 부리더니 지금이라도 관둬서 다행이라 하셨다는데요. 그래도 속은 후련하다며 이번 계기로 다음 남자는 잘 고를 수 있을 것 같다며 마무리했는데 빼는 김에 결혼식도 빼고 결혼식 없으니 신혼여행도 빼고 당연히 혼인신고도 빼라 하는 댓글이 배포를 하기도 합니다. 다음은 똥냄새 때문에 파혼한 썰입니다. 2018년 네이트판에 올라왔던 글인데요. 오늘 드디어 파혼하러 간다며 벌써 2주라는 시간이 지났다고 합니다. 우선 남자친구는 이상한 데서 절약 정신이 있다는데요. 예를 들어 페트병 콜라가 있고 사이다가 캔으로 있을 때 글쓴이가 사이다가 마시고 싶어서 캔을 따면 그러면 페트병 콜라 먼저 마셔야지 하고 잔소리를 시작한다고 합니다. 따서 반쯤 마신 우유가 냉장고에 있을 때 검은콩 우유 사서 마셔도 뭐라 한다는데요. 그거 다 글쓴이 집 글쓴이 냉장고 안에 있는 거라며 동거도 아니고 남친이 놀러 온 건데 그러는 거라네요. 글쓴이가 김치찌개 먹고 싶어서 참치캔을 꺼내면 냉장고 보니까 두부 남았던데 그거 놓고 된장찌개 끓여, 참치는 오래가지만 두부는 금방 상하잖아, 이런 식이라고 합니다. 먹고 싶은 걸 해먹는 게 아니라 남은 재료 처리하려고 요리를 해야 된다며 그게 너무 싫다는데요. 이게 한두 번이 아니고 집에 올 때마다 무슨 냉장고 검사하듯 열어보고 뭐 있으니까 뭐 해먹자, 이게 반복이라고 합니다. 심지어 자기가 해준 적도 없고 재료 사온 적도 없다고 합니다. 게다가 글쓴이 보고 당근 남았다고 당근 같은 건 잘 안 먹으니까 사오지 말라고 했다는데요. 글쓴이는 당근과 케일, 사과를 갈아 먹는데 왜 자기가 안 먹는다고 사오지 말라는 거냐며 그거 먹으라고 준 적도 없는데 혼자 저런다고 합니다. 그래놓고 주말마다 집에 오고 싶어 한다고 하는데요. 글쓴이가 너 잔소리하는 거 듣기 싫으니까 앞으로 밖에서만 만나고 사먹고 살자니까 우리 결혼할 사이인데 그런 걸로 싸워야 해? 이런 식이라고 하네요. 그런데 진짜 파혼하는 이유는 그 사람의 똥냄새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글쓴이 집에 금요일 저녁에 오면 토요일 아침, 일요일 아침 두 번 똥을 싸는데 냄새가 진짜 지독하다고 합니다. 진짜 냄새를 저장해뒀다가 치안한테 쓰고 싶을 정도라고 하는데요. 페브리즈를 한 통 다 써도 그 냄새가 안 빠지고 오히려 페브리즈 향이 10분 지나면 사라진다며 진짜 똥을 먹고 똥을 싸나 싶을 정도라고 합니다. 진짜 순간 똥으로 만들어진 세상에 들어간 기분이었다며 일요일 아침에는 본인도 모르게 헛구역질을 했다고도 하는데요. 카페에 같이 알콩달콩 있다가도 남친이 화장실에 갔다 오기만 하면 똥 생각밖에 안 난다며 정말로 꾹 참고서 화장실 2개 있는 집으로 구하자고 얘기했더니 먼저 냄새 신경 쓰여서 그러냐 길래 스스로도 알고 있냐 했더니 본인은 여자에 대한 환상이 없어서 그런 냄새 난다고 글쓴이에게 실망하지 않을 거라는 말만 했다네요. 어차피 상견례 하자 하자 말만 나온 거라서 파혼이라기보단 헤어지는 거지만 글쓴이는 저 똥냄새마저 사랑할 자신이 없다며 헤어지러 간다면서 부디 다음에 자기 똥냄새도 사랑해줄 여자를 만나길 바랄 수밖에 없다며 마무리를 합니다. 살다가 이렇게 더러운 느낌을 주는 글은 처음이라며 생각만 해도 토 쏠린다며 안 본 눈 삽니다 라는 분도 있었는데 저도 정말 저러면 같이 못 살 것 같네요. 지금까지 속풀이 짬뽕 알뜰 세트였습니다.